자화상. 거울 속에 나를 들여다본다. 찡그려도 보고 웃어도 보고 입을 크게 벌려도 보고 주름살이 여기저기 내 얼굴이 보기 싫어 거울을 뒤집어 버렸다. 세월은 비켜갈 수 없고 그 흔적이 고스란히 찾아들어 나이테를 이루고 아직 마음은 청춘인데 청명한 가을빛에 비치는 거울 속의 얼굴. 아스라이 지나간 순간들을 곱씹으며 늙어가는 것이 아니고 완만하게 완숙되어 가고 있네.